안녕하세요. 오늘 당신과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 제이 그레샴 메이첸의 기독교와 자유주의입니다. 이게 벌써 백 년도 더 된 책인데 어, 특히 이 사 장 성경은 지금 읽어도 정말 날카롭더라고요. 이십 세기 초 기독교랑 그때 막 떠오르던 자유주의 신학이 이 성경이라는 가장 근본적인 토대를 두고 어떻게 충돌했는지 그 핵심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저희의 오늘 미션은 이겁니다. 신앙의 최종 권위, 이걸 어디에 둬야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두 개의 다른 대답이 어떻게 사실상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종교를 만들어냈는지 그 논리를 한번 같이 추적해 보려고 합니다.
네, 메이첸이 던지는 질문이 생각보다 훨씬 더 근본적이에요. 뭐랄까, 성경은 신의 영감을 받아서 오류 없이 기록된 역사적 사실에 대한 증언인가? 아니면 그냥 인간의 어떤 고귀한 종교적 경험, 사상을 담아낸 책인가? 이 둘 중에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그냥 모든 게 달라진다는 게 그의 주장이죠. 이건 단순한 신앙 논쟁을 넘어서는 우리가 믿는 대상의 본질 자체를 건드리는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논리가 어떻게 전개되는지 한번 따라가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메이첸이 딱 짚고 시작하는 게 있어요. 기독교를 그냥 좋은 생각이나 뭐 교훈 모음집으로 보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독교의 심장부에는 아름다운 사상이 아니라 과거에 실제로 일어났던 일, 그러니까 사건이 있다는 거죠. 이게 처음 들으면 좀 당연한 소리 같기도 한데 파고들수록 엄청난 차이를 만드는 지점이더라고요.
맞습니다. 그 사건이라는 단어에 모든 게 걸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메이첸에게 그 사건의 중심은 아주 명확합니다. 약 이천 년 전 예루살렘 성 밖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그는 구약 성경 전체가 바로 이 사건을 향한 아주 긴 예고편이었고 신약 성경 전체는 이 사건에 대한 해설서라고 보는 거죠.
아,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구원이라는 개념이요. 이게 인간이 명상이나 철학적 사유를 통해 깨닫는 어떤 진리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구원은 역사라는 무대 위에서 신이 직접 행한 구체적인 행동이라는 거죠.
아, 그게 핵심이군요. 그러니까 불교의 깨달음이나 뭐 유교의 수양 이런 거랑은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말이네요.
네네.
그것들은 개인의 내면에서 찾는 거라면 기독교의 구원은 외부의 역사 속에서 주어진 팩트에 기반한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가르침이 다른 종교의 윤리적 가르침과 뭐 비슷해 보일 수는 있어도 그 토대가 완전히 다른 거죠. 성경은 그 역사적 사건을 증언하는 유일무이한 기록물, 뭐랄까 일종의 사건 보고서가 되는 셈입니다. 그래서 메이첸은 만약 예수의 죽음과 부활이라는 이 역사적 사실성이 무너지면 그 위에 세워진 기독교의 모든 교리, 사상, 윤리는 그냥 공중누각처럼 의미를 잃어버린다고 아주 단언을 합니다.
결국 메이첸이 말하는 건 이거네요.
자유주의는 기독교의 인생 명언들만 쏙쏙 뽑아서 앱으로 만든 것과 같다. 근데 그 명언이 나오게 된 실제 역사, 즉 그 스토리를 삭제해버리면 그건 더 이상 기독교가 아니라 그냥 자기 개발서라는 거죠.
아, 비유가 아주 정확합니다. 바로 그 스토리의 사실성을 제거하는 순간 기독교는 그저 수많은 인간의 사상 중 하나로 전락하고 만다는 거. 이게 바로 메이첸의 위기감이었던 거죠.
좀 곰팡이내 나는 기록에만 매달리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거든요. 바로 이 약점을 자유주의가 파고든 것 아닌가요? 그 옛날 이야기를 어떻게 다 믿냐. 중요한 건 지금 내 경험이지 하고 말이죠.
네, 정확히 그 지점에서 자유주의의 반격 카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재밌는 건 메이첸도 이 경험의 중요성을 결코 무시하지 않아요. 오히려 적극적으로 끌어들입니다.
오, 그래요.
네, 다만 그는 경험이 해야 할 역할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선을 긋습니다. 경험은 과거의 역사적 기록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확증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대체가 아니라 확증이다. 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예를 한번 들어보죠. 신약 성경은 예수가 죽음에서 부활했다고 기록합니다. 이건 역사적 주장이에요. 메이첸에 따르면 오늘날 신자는 믿음을 통해서 이 역사적 주장을 직접 시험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예수가 정말로 살아있는 구원자라는 것을 개인적으로 체험하게 된다는 논리죠.
아,
즉, 나의 현재 경험이 이천 년 전 과거 기록이 진짜였다는 것을 뒷받침하는 강력한 증거가 된다는 겁니다. 경험은 기록의 메아리 같은 거죠.
아, 그러니까 순서가 엄청 중요하네요. 먼저 기록된 사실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사실에 근거한 개인적 체험이 따라온다는 거군요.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자유주의가 치명적인 오류를 저질렀다고 메이첸은 비판하죠.
그렇습니다. 자유주의는 그 순서를 뒤집어 버리거나 아예 그 앞 단계를 그냥 삭제해 버린다고 봐요. 예수의 부활이 역사적으로 실제로 일어났든 아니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 나는 내 마음속에서 살아있는 그리스도의 임재를 느끼고 그 경험이 나에게 힘을 주면 그걸로 충분해. 뭐 이런 식의 태도죠.
듣고 보니 요즘 말하는 영성은 있지만 종교는 없는 그 spiritual but not religious 이런 사람들의 생각과도 좀 통하는 것 같아요. 교리나 역사는 부담스럽고 그냥 개인적인 영적 만족감만 추구하는 그런 경향이요?
굉장히 비슷한 맥락입니다. 메이첸은 이런 식의 경험은 더 이상 기독교적 경험이 아니라고 아주 잘라 말합니다. 그건 역사적 예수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그냥 막연한 종교적 감정일 뿐이라는 거죠. 그는 여기서 아주 강력한 비유를 드는데요.
네.
경험을 꽃에 그리고 성경의 역사적 기록을 뿌리에 비유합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꽃이라도 뿌리에서 잘려나가는 순간 뭐 잠시는 생생해 보이겠지만 결국 시들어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와, 이미지가 아주 선명하네요. 뿌리가 없는 꽃이라니.
네. 그에게 기독교인의 삶과 신앙 전체는 신약 성경이라는 뿌리의 사실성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뿌리가 되는 성경 기록이 그렇게나 결정적이라면 그 기록 자체의 신뢰성과 정확성이 무엇보다 중요해지겠네요. 여기서 좀 어려운 신앙 용어가 등장하죠. 어, 완전 축자 영감설, Plenary Inspiration.
네, 조금 딱딱하게 들릴 수 있는 용어죠. 이걸 제가 좀 쉽게 비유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Plenary는 완전하다는 뜻인데요. 마치 신이 한 편의 거대한 영화를 만드는 총괄 프로듀서이고 성경의 저자들, 예를 들어 뭐 모세나 바울 같은 인물들은 각기 다른 스타일을 가진 감독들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총괄 프로듀서와 감독들이요? 흥미로운데요?
네, 총괄 프로듀서인 신은 최종 편집권을 쥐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감독의 독특한 연출 스타일, 문체, 개성은 그대로 살려줘요. 어떤 감독은 액션씬을 잘 찍고 어떤 감독은 감성적인 드라마를 잘 만들겠죠. 하지만 영화 전체가 총괄 프로듀서의 핵심 비전에서 단 하나의 오류도 없이 완벽하게 구현되도록 전체 과정을 이끌었다는 개념입니다.
아,
즉, 저자들의 인간적인 면을 무시하지 않으면서도 그 최종 결과물인 성경은 신의 뜻을 오류 없이 담아낸 신앙과 삶의 무오한 법칙이 되었다는 믿음이죠.
아, 그 비유 덕분에 훨씬 이해가 잘 되네요. 메이첸이 특히 그 기계적 영감설이라는 오해를 강하게 비판하던데 바로 그 지점이군요. 성경 저자들이 그냥 신이 불러주는 대로 받아쓰기만 한 타이피스트나 뭐 속기사가 아니었다는 거죠.
정확합니다. 그는 그런 식의 캐리커처가 영감교리의 본질을 왜곡한다고 봤어요. 영감설이 부정하는 것은 저자들의 개성이나 그들이 자료를 수집하기 위해 사용했던 일반적인 방법들 혹은 그들이 처했던 역사적 상황 같은 것들이 아닙니다. 이 교리가 부정하는 것은 단 하나, 성경의 원본에 오류가 존재한다는 가능성뿐입니다. 그래서 메이첸에게 진짜 논쟁은 영감이 기계적이냐 아니냐 같은 부차적인 게 아니라 그래서 성경에 오류가 있는가 없는가 라는 훨씬 더 본질적이고 직접적인 질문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잠시만요. 기계적 영감설을 비판하는 건 알겠습니다. 하지만 성경 원본에 오류가 없다고 주장하는 것도 굉장히 강한 주장인데요. 과학적으로나 역사적으로 비판받을 지점은 없었나요? 메이첸은 이 부분을 어떻게 방어하죠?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메이첸도 당대의 비평학이 제기하는 수많은 도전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는 이 책에서 그 모든 도전에 일일이 답변하지는 않지만 그의 기본적인 입장은 이것입니다. 소위 발견된 오류라는 것들은 대부분 성경 원본이 아니라 후대의 사본에서 발생한 문제이거나 아니면 고대 문학 양식이나 문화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다. 진정한 의미의 오류는 원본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신학적 확신을 고수하는 거죠.
그에게 이것은 단순한 학문적 논쟁이 아니라 신의 성품과 관련된 문제였습니다. 완전한 신이 불완전하거나 오류가 있는 계시를 줄 리가 없다는 그런 믿음이죠.
그렇군요. 결국 모든 논의가 하나의 질문으로 모이네요. 최종 권위는 어디에 있는가? 역사적 기독교는 그 자리에 오류 없는 기록으로서의 성경을 놓는다고 명확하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자유주의는 그 자리에 무엇을 놓을까요? 메이첸은 자유주의자들이 우리는 성경 대신 그리스도의 권위를 따른다고 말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하죠.
네, 여기가 그의 논증에서 가장 날카로운 부분 중 하나입니다. 그는 자유주의자들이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점을 지적해요. 대신 그들은 자신들의 현대적인 사상이나 뭐 희호에 맞는 구절들만 골라내기 위해서 비평이라는 도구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유주의는 예수의 가르침 중에 산상수훈처럼 현대인 마음에 드는 건 남기고 내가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왔다 같은 초자연적인 선언은 덜어내는 일종의 뷔페식 접근을 했다는 거네요.
뷔페식 접근이라는 표현이 정말 딱 맞네요. 그리고 메이첸은 바로 그 메뉴를 고르는 사람, 즉 현대 비평가가 결국 주관적인 판단이 결국 최종 권위가 되어버렸다고 비판하는 겁니다.
아,
예수의 말씀 중에서 어떤 것은 진짜 예수의 말씀이고 어떤 것은 후대 교회의 첨가라고 판단하는 그 기준이 도대체 뭐냐는 거죠. 그 기준은 결국 성경 바깥, 다시 말해 비평가 개인의 머릿속에 있다는 겁니다.
결국 진정한 권위는 예수가 아니라 그 말씀을 자기 입맛대로 취사 선택하는 현대 사상가의 이성이 되는 셈이군요.
바로 그 점을 꼬집는 겁니다. 최종 권위의 자리에 성경 대신 개인의 경험이나 소위 기독교적 의식 같은 것이 들어서게 됩니다. 이건 결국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것, 내가 옳다고 느끼는 것이 진리의 기준이 된다는 말과 같아요. 메이첸은 이것이 더 이상 권위라고 불릴 수도 없으며 진리가 각자의 기분과 시대 정신에 따라 끊임없이 변하는 극심한 주관주의, 그리고 그 끝에는 아무것도 확실히 알 수 없다는 심연의 회의주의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경고합니다.
와, 논리의 흐름을 따라가 보니까 정말 아찔하네요. 작은 차이처럼 보였던 시작점이 완전히 다른 목적지로 이어지는군요. 자, 지금까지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메이첸은 우리 앞에 완전히 다른 두 개의 토대를 보여주고 있어요.
맞습니다. 한쪽에는 신의 구원 사건에 대한 객관적이고 신뢰할 만한 역사적 기록, 즉 성경이라는 반석 위에 세워진 역사적 기독교가 있습니다.
그렇죠. 반면에 다른 한쪽에는 끊임없이 변하는 인간의 감정과 경험, 또 시대의 사상이라는 모래 위에 세워진 자유주의가 있죠. 그는 성경이 우리를 옭아매는 낡은 율법책이 아니라고 말하죠. 오히려 신이 우리에게 무슨 일을 하셨는지 알려주는 기쁜 소식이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기독교 자유의 대헌장, 매그나 차타, 그리고 생명의 원천이라고까지 표현합니다.
네, 그에게 성경의 권위는 억압이 아니라 해방의 근거였습니다. 반면 인간의 경황이나 이성을 최종 권위로 삼는 자유주의의 토대는 겉보기에는 뭐 자유로워 보일지 몰라도 결국 모든 것을 의심하게 만드는 깊은 회의주의로 귀결될 수밖에 없다고 결론 짓습니다. 내 기분이나 생각이 계속 변하는데 어떻게 그것을 절대적인 토대로 삼을 수 있겠냐는 거죠.
와, 백 년 전에 쓰인 글인데도 지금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 정말 날카롭네요. 당신의 최종 권위는 무엇인가? 이 질문을 들으니까 저도 모르게 제 삶의 기준들을 하나씩 점검하게 됩니다. 이 글을 통해 당신이 한 번쯤 생각해 봤으면 하는 질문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렇죠. 오늘날 우리는 수많은 권위의 홍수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과학이 최종 권위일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는 자신의 직관이나 경험이, 또 다른 사람에게는 소셜미디어의 여론이나 시대의 집단적인 감성이 최종 권위일 수 있겠죠?
메이첸의 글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는 것 같습니다. 당신이 발 딛고 서 있는 그 토대는 과연 얼마나 견고한가요? 그것이 흔들릴 때 당신의 삶 전체가 함께 흔들리지는 않나요? 신앙을 가졌든 그렇지 않든 우리 삶의 궁극적인 기준점은 무엇인지 성찰해 볼 기회를 주는 아주 강력한 글이었습니다.